마하반야바라밀따 심경과 안자제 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따를 행할 때 혼이 공한 것을 비추어 가 고통에서 건너는이라 사리자 여색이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, 아니비 설신의도 없고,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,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 무명도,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, 늙고 죽음도, 늙고 죽음이 에 다음까지도 없고, 고집멸도도 없으며, 지혜도, 어둠도 없는 이라 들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 바람일 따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이 밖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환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 모든 부처님도 반야 바라밀 따를 의지함으로 세상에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 바라밀 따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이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아냐바라밀다 <놀냐> 주를 말하리라 아제아제바라아제바라승아제무지스바하제아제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 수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 수바